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드온의 헌신입니다. 본문 말씀은 사사기 7장 1절에서 8절, 20절에서 23절까지 네 번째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본문에서 백성이 많다는 숫자는 돌아간 자들과 남은 자들을 계산해보니 합의 32,000명에서 돌아간 백성이 22,000명, 남은 자가 10,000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아직도 백성이 많다고 하셨습니다. 5절입니다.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물가에서 개에 핥는 것 같이 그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이 5절에 나왔습니다. 있었고 무릎 꿇고 마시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은 적들에게 대한 주의나 경계심이 없고 물 먹기에 정신없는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6절에 보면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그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7장 2절에 보면 내 손이 나를 구원할까 함이라 하는 이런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22,000명이었으나 남은 10,000명 중에서도 돌려보내야 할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9,700명이나 된다고 했습니다. 너희를 구원할 자 300명만 남기고 31,700명은 다 돌려보내야 할 자들이었습니다. 32,000명 중 31,700명이라는 것은 기드온이 생각하는 버려야 할 내 것입니다. 이 말씀은 지금 내가 버려야 할 것들입니다.
기드온이 버려야 할 내 것은 바로 육신의 생각들입니다. 내 속에 근심, 걱정, 염려, 공포, 두려움, 계산, 욕심을 거두어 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내가 나 자신이 했다고 생각하면 시험 듭니다. 성경이 바로 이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울에게도 이런 육신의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으므로 골리앗과 블레셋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 것을 떠나보내면 내 것이 없어집니다. 말씀으로 육신의 생각을 씻어내라는 뜻입니다. 육신의 생각을 씻어내야 할 첫 번째 씻음은 말씀으로 육신의 생각을 씻어내야 합니다. 영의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에서 27절 보겠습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내 속에 있는 육신의 생각이나 마음의 악을 말씀으로 씻어내야 합니다. 어떤 말씀으로 씻어내야 하나? 요한복음 14장 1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셨습니다. 육신의 생각이나 마음의 악을 씻어내기 위해서는 여기에 해당하는 말씀이 떠올라야 합니다. 한나의 남편 엘가나도 씻어냈습니다. 그리하여 사무엘을 얻었습니다. 기드온도 육신의 생각과 마음의 악을 씻어내야 합니다. 무슨 말씀으로 씻느냐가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란 뭐냐? 율법에 억압되어 있는 서기관 바리새인 사람들에게 지운 종교적 율법주의의 짐에 억눌려 있는 이들을 가리킵니다. 인생 살아가면서 가장 무거운 짐, 죄에 대한 결과 죄에 책임지는 것은 마음과 영의 부분입니다. 기드온이 씻어낼 것은 씻어내고 거두어낼 것을 거두어내지 않는다면 자신을 하나님이 쓰시도록 드릴 수, 헌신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을 책망하십니다. 믿음을 올바로 하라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선택은 받았으나 소심하고 믿음이 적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도 선택받았지만 믿음이 적었습니다. 3년 동안 훈련을 시켰지만 설 수가 없었고 오순절 성령 체험 후에 설 수 있었습니다.
내 것이 많이 있어야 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접을 때 쓰십니다. 헌신은 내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씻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육신의 생각을 씻을 때 내 마음에 선이 쌓이고 말씀으로 채워집니다. 내 것을 비우면 하나님의 것으로 말씀으로 채워집니다. 말씀이 보배입니다. 기드온의 생각 속에 들어있던 32,000가지의 요소 중에 다 버리고 남은 것 쓸만한 것은 300가지, 즉 100분의 1만 남았습니다. 세 번째 씻음은 영이 22,000명을 버리고 그 후 또 9,700명을 버리자 300명이 남았습니다. 오직 300명만이 하나님 앞에 쓰임 받습니다. 300명을 추리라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기드온의 수많은 생각 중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생각을 찾아야 합니다. 무엇에 집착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주의가 문제입니다. 기드온의 육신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개가 물을 핥듯이 무릎 꿇고 물에 집착하며 핥는 자들입니다. 자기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급하다, 두려워하다, 불안하다입니다. 이들은 개인의 집착을 버릴 때 하나님이 들어서십니다. 그 다음 기드온의 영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즉 마귀들을 경계하며 손으로 움켜 물을 핥는 자들입니다. 적을 경계하고 나라와 이웃을 생각하는 용사들은 300명뿐입니다. 300명의 용사들은 나라를 생각하고 적들을 경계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모습은 기드온의 영의 생각에서 나오는 안정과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빌립보서 4장 12절에서 13절 보겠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이 말씀은 장성한 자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300명에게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온전하고 장성한 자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헌신은 무엇입니까? 첫째, 육신의 생각을 말씀으로 물리치는 것입니다. 진짜로. 여호와 하나님께 헌신하는 자의 모습이 다니엘서 3장과 6장에 나옵니다.
헌신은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내 영이 육신의 생각을 물리칠 때 드려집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느부갓네살이 섬기는 신을 섬기지 아니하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는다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명령을 거부하였습니다. 근심 걱정이 안 되니까 그냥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생명까지 드린 것입니다. 근심 걱정이 없도록 만드는 것이 말씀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온전히 자신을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내 영의 육신의 생각을 물리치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왜 하나님은 기드온을 선택하셨을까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명령에 즉시 순종하였습니다. 아브라함, 다윗, 한나, 마리아도 역시 즉시 순종하였습니다. 순종하는 사람을 들어 쓰십니다. 기드온은 포도주 틀에서 곡식을 타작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기드온의 모습은 미디안의 눈을 피하는 소심한 모습이기도 하지만 먹을 양식을 성실하게 마련하는 성실한 자의 모습입니다. 성실하게 양식, 말씀을 준비하는 자를 들어 쓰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고 선택받기 위해서는 늘 말씀을 읽고 사모하며 공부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이것으로 네 번째 시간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